백만장자 명문가문선서. 명문가문선서 하나. 부부가 자녀 앞에서 절대 싸우지 않겠습니다. 둘. 부부가 자녀 앞에서 책을 읽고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셋. 부부가 자녀 앞에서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서로 돕고 대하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백만장자 선서 하나. 매일 저녁 6시부터 8시까지 가족과 식사하며 대화하겠습니다. 둘. 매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가족과 한 가지씩 공부하겠습니다. 셋. 매일 아침 6시부터 8시까지 가족과 책을 읽겠습니다. 시작. 나 이성우는 백만장자 명문가문선서 6가지를 매일 한 가지씩 실천하겠습니다. 남편과 아내와 아빠와 엄마가 되는 법을 가르쳐주는 학교가 가정이고 교사가 부모입니다. 나는 가족과 식사하고 대화하며 책을 읽고 공부하는 좋은 가정과 습관과 기술을 만들어 나날이 더욱 건강해지고 풍족해지고 행복해지겠습니다. 2025년 11월 29일 우리 가족 행복코치 이성우.